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니만두입니다. 오늘은 허니브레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보통은 허니브레드 만드실 때 브레드 위에 생크림을 올리시잖아요. 저는 생크림 대신에 아이스크림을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가오리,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제가 방금 전까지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있었거든요. 소스는 캐러멜 소스로 할게요. 목공풀이랑 섞어줄게요. 일단은 이거 판을 준비해주시고요. 빵은 제가 원래 있는 게 있어서
가오리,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거 빵이 원래 이렇게 두 개 있었어요.
가오리,
이거를 쓰도록 할게요. 못 만들었지만 어저께 만들었거든요. 이것도 어제 만들었어요. 야, 이거는 롤케이크. 일단은 빵을 준비해주시고요. 아이스크림은 이렇게 생긴 아이스크림을 쓸 건데요. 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만들도록 할게요. 다음번에 또 써야 되니까 그냥 만들게요. 만들게요. 되게 못 만들지만 그래도 천점을 조금 뜯어주세요. 조금 뜯어요. 너무 많이 안 뜯으셔도 돼요. 저는 오렌지 같은, 다른 토핑도 물론이지만 오렌지 같은 토핑은 훨씬 못 만들어요. 그래서 어저께 오렌지를 만들려다가 이만큼을 낭비했어요. 이 정도만 작게 만들 거니까. 의자가 안 움직여서 일단 이거를 동그랗게 만드셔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냥 손으로 밑에를 이렇게 조금 나오게 눌러주세요. 조금만 눌러야 되는데 제가 너무 많이 눌렀어. 또 아이스크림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잖아요.
가오리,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세탁기 소리 때문에 많이 시끄러우실 거예요. 다른 소리 때문에 시끄러우실 수도 있지만 이러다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눌러서 만들었어요. 대충 그냥 한번 쓸 거니까 여기다가 이걸 이제 이렇게 올려줄 건데요. 네, 이렇게 올려주고 시럽만 이제 뿌리면 돼요. 메모지를 한 장 쓸게요. 요 메모지를 쓸게요. 일단은 소스를 만들려면 목공풀이랑 캐러멜 소스를 만들 거니까, 아니다, 캐러멜 소스 말고 그냥 아니 캐러멜 소스 할게요. 황토색 물감이랑 목공풀을 준비해주세요. 레진으로 해도 되는데 레진이 없어서 목공풀이 조금 더러워요. 근데 이거 묻는 데는 지장 없어요. 짜주시고 황토색 물감도 좀 짜주세요. 근데 짤주로 짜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걸 이용해서 그냥 묻힐게요, 소스를. 이거를 황토색 물감 이거를 되게 많이 썼던 것 같거든요? 근데 되게 깨끗해요. 내일은 망고빙수 그거 만들게요. 망고빙수 만들고 이렇게 대충 캐러멜 소스를 이렇게 만들어 그냥 다 섞을게요. 섞어줬어요. 제가 이런 거 네. 제가 이것만 보고 하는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여기다 많이 묻히고 제 손이 많이 떨려요.